나름 우리 교수님들의 지식을 많이 습득을 해서 아, 나의 가치관이나 내 행복함을 더 느끼고 싶고,
멋진 교수로 이 년 후에는 강단에 서고 싶습니다.
열심히 공부해서 실력 있는 제가 교육자가 되겠습니다.
전통이라는 게, 국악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. 여러분들을 찾아가려고 그래요.
어, 샵에서 수강이라든지 다른 이제 선생님들이랑 세미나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.
전문 음, 교육 지도자가 되겠습니다.
어, 졸업한 뒤에는 조금 더 퀄리티 높은 수업을 저를 바라보고 있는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싶습니다.
사람들에게 내 인생이 무엇인지 또 방향이 무엇인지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인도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좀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런칭하고 싶어요. 그래서 졸업할 때쯤이면은 아마 그런 브랜드 런칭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